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허니언니 감자의 버터칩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정말 오랜만으로 뭐지? 거인국 탈출기랬나? 이 탈출맵을 할 건데 생각보다 꽤 영상을 오, 오랜만에 올리는 것 같네요. 아이고, 아휴. 책 읽을 때 섞지 않, 섞이지 않게 주의하기. 난이도 평화로움. 거인국 탈출기. 제작자 석손이 상자에 있는 모든 템은 파밍이 가능합니다. 즐겨마시기. 책이나 읽어볼까? 책을 얻었네요. 대굴대굴. 오, 책. 책 두 권. 평화로움 이건 뭐 쓸 거 없고. 문은 왜 렉 걸려있냐? 조약돌을 따라가자. 제작자 석손이. 규칙. 나무 밖으로 나가지 말고. 이거 왠지 수상한걸? 아니네. 오씨, 나무 겁나 잘 만들었네. 아니, 저런 곳에 큰 나무가 있나? 여기 또 뭐 찾아야 되냐? 어, 상자다. 돌가마판. 찾아왔다. 어? 열쇠가 있어야 갈 수 있을 텐데. 찾았잖아. 아니, 이런 큰 나무에 이런 길이 있을 줄 몰랐네. 사다리가 있어. 올라가 볼까? 위에 이런 곳이 있구나. 그러게. 저쪽에 물이 있어. 점프하면 다치지 않고 밑으로 뭐야 갈 수 있을걸? 여기서 점프하자. 어, 뭐야, 다 물이잖아. 왜 했지? 응. 사다리. 사다리를 얻었네요. 이 안에 뭐 없지? 계속하자. 으, 여기가 어디지? 자, 난 그냥 산책하러 왔는데. 쿵! 쿵! 이게 무슨 소리야? 일단 갈 곳이 없으니 하얀 흙을 따라가자. 하얀 흙? 어? 숲이잖아. 그러게 정말 숲이야. 여긴 왜 부서져 있지?
어딨니? 근데 왜 쓸데없이 숲이 나온 거야? 어, 저기 뭐 있다. 으, 아, 맞다. 부시면 안 됐는데. 맞다. 길을 한참 찾다가 이곳을 발견했네요. 계속할게요. 헉, 엄청 커 보이는 집이다. 왠지 안으로 들어가야 할 것 같은데. 처음으로 안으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 아, 저 틈으로? 다 사다리가 없으려나? 없을 리가 없지. 아까 눈 블록 했는데. 쭈쭈쭈쭈쭈. 오. 오. 표지판을 읽어야겠지. 뭐야 이거? 아니, 책이잖아. 천구백십칠 년, 십팔 년, 십구 년, 이십 년. 천구백십칠 년, 십팔 년, 십구 년, 마지막으로 이십 년. 이럴 수가, 저런 곳에 사람이 있, 있었다니. 어디? 여기 나갈 방법이 없단 말이야? 후, 여기서 죽으란 말이야? 이 더러운 곳에서? 말도 안 돼. 어서 여기서 빠져나가자. 응? 남은 음식, 비트 스프, 쿠키, 파이, 그리고 구운 감자. 사람이 어디 있단 거야? 씨. 여기가 올라가는 곳인가? 여기 침대 미친 것 같아. 정말 어마하게 큰데? 아마 찰스의 말을 맞는 것 같아. 찰스가 누구야? 아니, 뭐가 뭔지 알아야지 내가. 지금 거인이 없는 것 같은데 나가볼까? 뭘? 응? 여기만 이상한, 아, 여기만 다른 색인 나무. 수상해요. 아니군요. 그냥 그런 거였네.
집에 비슷한 가구, 글, 가, 글? 가구들과 크기 차이가 날 줄이야. 상자 안에 무언가 있을지 모르니 한번 가볼까? 상자로 가보자. 흠, 너무 커서 올라갈 거, 못 올라갈 것 같아. 어디 올라갈 데 없나? 저 틈새로 가보자. 어우, 진짜. 어우, 먼지. 사다리가 있어. 찰스가 이, 있는 것 같은데, 어, 어디 또 사다리 있으려나? 이상은 못 올라가. 최소 사다리 네 개가 필요하겠어. 나가라고! 작업대로 왔는데, 어, 점프맵을 하네요. 내가 왜 이런 상황에서 점프맵을 해야 되는 거야? 오. 예! 이럴 줄 알고 있지롱. 응. 아우, 씨. 잠깐만요. 했습니다. 어? 여기 사다리 만드는 거, 만드는 것이 있어. 왠지 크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 오케이, 사다리 얻었고. 상자랑, 어. 화라는 볼일 없나 보네. 다시 상자로 뿅! 올라왔어요. 여기 사다리 하고. 후, 드디어 왔어. 상자는 뭐가 있는지 볼까? 응? 가발판이 있어. 진짜네. 나갈 수 있구만. 하하. 뭐야 이거. 아니, 네 문으로 거인의 집을 나갈 수 있겠어. 근데 잠겨있네. 아카시아 목재위에 가발판을 놓는 것입니다. 아, 드디어 나왔다. 이제, 근데 이제부터 어떻게 집에 가지? 좀 더 높아 보이지만 내려가자. 내려가. 설치하고. 흑! 흑! 아니, 산책할 때 봤던 나무잖아. 혹, 그럼 혹시 들어가는 곳도? 들어가는 곳도 똑같겠지. 응? 왜 깜짝아. 오, 찾았어. 역시 들어가는 곳도 있었어. 사다리가 있어. 올라가. 너무 높아. 그때랑 매우 비슷해. 여긴 우연인지 의도인지 모르겠지만 이어져 있어. 한번 가보자. 왜 못 가? 되네. 계속 가보자. 이쯤에서 점프해야 할 것 같아. 이제 악몽도 끝인가? 여기서 점프하자. 휘!
이렇게 나는 집에 무사히 도착하고 산책길에 있던 나무도 사라졌다. 며칠 동안 마음고생을 했지만 이른 평범한 일상을 지내고 있다. 근데 엄마가 또 장 보러 가셨다. 이건 무슨 징조일까? 아님 그냥 우연일까? 뭐야. 근데 집에 혼자 있으니 너무 심심하다. 산책이 또 가! 그런 고생을 해놓고 또 간다고 산책을? 뭐야 이 표정은. 또 뛰는 것 같은데. 여기까지 썩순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은 거인국 탈출기라는 뭐지? 거인국 탈출기라는 탈출맵을 해봤는데 어쨌든 돌고 도는 데자뷰였네요. 아까 봤는데 그거잖아요. 뭐지? 뭐라 그러냐? 까먹었다. 아, 맞아. 엄마가 또 장 보러 가셨는데 심심하다고 또 산책을 나간다 했으니까요. 재밌게 보셨다면 저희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 그럼 바이바이.